배우 윤석화 씨가 향년 69세로 뇌종양 투병 끝에 19일 별세했습니다. 한국연극인 복지재단과 연극계에 따르면 윤석화 씨는 이날 오전 9시 53에서 54분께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유족과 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세상을 떠났습니다. 최근 상태가 위중해지면서 영국에 거주하던 자녀들이 긴급히 귀국해 곁을 지킨 것으로 전해졌고, 전날인 18일에는 지인들도 병원을 찾아 마지막 인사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화 씨는 2022년 7월 연극 햄릿 이후 같은 해 10월 악성 뇌종양 수술을 받고 치료를 이어왔습니다. 투병 사실을 공개한 뒤 2023년 LG 아트센터 서울에서 열린 연극 토카타에 약 5분가량 우정 출연한 무대가 마지막 작품이 됐습니다. 1956년 서울에서 태어난 윤석화 씨는 1975년 연극 꿀맛으로 데뷔해 신의 아그네스, 딸에게 보내는 편지, 마스터 클래스 등으로 1980에서 1990년대 연극계를 대표하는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커피 광고에서 저도 알고 보면 부드러운 여자예요 라는 유행어를 남기며 대중적 인지도도 얻었습니다. 제작 연출 활동도 이어가며 대학로 소극장 정미소를 운영했고 공연예술계 월간지 객석 발행인으로도 활동했습니다. 빈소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 특일호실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21일입니다. 장지는 용인공원 아너스톤으로 전해졌습니다.